세게 한대 막 일단 이거부터 까자.
아, 딱밤 싫어.
그럼 뭐 위통벗기 어때?
몸 위통을 <laughs> 미쳐.
<laughs> 위통벗기 어때?
니, 니 오늘 방송 영정
<laughs> 아 맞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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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거 내 방송이었지. 그럼 뭘로 할래?
할 게 없다.
그럼 이거 어때? 아 전북 야.
일단 리액션해. 니 방송이잖아.
그럼 내가 그럼 내가 일 더하기 할 테니까 네가 동요미 해줘.
꺼줘. 내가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은
그래. 땅요미 감사합니다. 빨리 하자.
칼 가져와도 돼.
아 <laughs> 진짜 진짜. 아, 아니 또 떨궜잖아.
아, 그니까 고정을 시키라고 그걸.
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내가.
그 뒤에 그거 해.
이러면 너랑 나랑 둘이 안 보여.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하려는 거였어.
음, 쳤는데? 일단 빨리 까세요, 상순이. 브금 하나 틀고.
보금 니네 집 뭐 있냐?
없어.
짠해 듣자 그럼. 근데 이거 들으면 진짜 잘 까져.
진짜?
응.
상순이, 님이 평소에 잘하던 그 뭐, 뭐냐, 엉덩이 뭐 입으로 뽑는 거 해보세요.
예? 아 그게 아니에요. <laughs> 아니 이거 안 뽑히.
마우스 그 고장난 건데 그거 왜 던지냐 개새끼야.
<laughs> 아니 던진 게 아니 던진 게 아니에요 진짜. 진짜 던진 게 아니라 아니 <laughs>
너 지금 이거 니 거 아니라고 던진 거지 개새끼야.
아니 던진 게 아니에요 진짜로. 진짜 던진 게 아니에요.
어, 빨리 까줘. 마우스 안 눌리는 거 아니야?
아 돌려요. 그럼 이거 어때? 너가 만약에 지, 너가 만약에 더 쓰레기 뜨면 오늘 방송 선글라스 끼고 와.
어.
계속 끝날 때까지.
아, 그, 아, 근데 존나 어두워 진짜.
아, 니 봤다 니 연습하지? 야, 근데 나 선글라스 끼면 좀 잘생기지 않았냐? 어? 잘 봐, 어?
저팔계야?
<laughs> 아니, 뭐 저팔계요. 자, 깔아.
나 먼저 까라고?
야, 근데 이러면 안 보여.
어, 안 보이잖아.
진짜 안 보여. 야, 이거 도수 없는 거야?
몰라. 깐다.
야, 그거 해야 된다.
아,
내 멋지. 야, 근데 진짜 안 보인다.
뭐야 이거. 과연 거죠? 주사위는 던져졌다.
아.
자, 한번 개봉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님이 개봉하세요. 개봉하는 거지.
아, 제, 아, 제가 할게. 아, 오씨.
오, 야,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제발.
어, 야, 야.
이건 솔직히, 아, 뭐 떠야 되지, 근데? 흑기사?
어, 흑기사. 스펙?
아, 잠깐만, 너무 긴데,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 어, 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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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거 흑기사야. 내가 말했잖아, 이거 흑기사라고. 야, 이거보다 좋은 게 뜰 수 있어? 아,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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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아니야, 이거보다 좋은 게 뜰 수 있어?
니 빨리 니 엉덩이로 까봐.
아, 근데 이게 안 뽑히잖아.
뭐가?
이렇게 엉덩이를 어떻게 가? 이게 뽑혀야까지.
아, 이거 그냥 떼면 되지, 이거.
아, 이렇게?
응, 응. 고정시키는 거야, 그거. 엉덩이로 빨리 까. 아, 내가 이거 해줄게.
어? 야, 이게 어떻게 할래? 승희 형. 나는, 난, 아, 근데, 에버랜드? 에버랜드냐, 승희 형이냐. 그게 문제로다.
다음, 다음 주 시간 뺄 수 있어.
다음 주 시간 뺄 수 있으면. 야, 이거 까자마자 너 가야 된다.
아, 잠깐만, 이거 되냐?
아, 나 일어나야 되잖아, 근데.
일어나. 내가 해줄게.
아니야. 아. 아, 뭐 하는 거야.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 야, 잠만, 잠만, 타임.
마우스 제대로 맞춰.
바로 해줘야 돼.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맞추고.
봐봐, 흑기사라고. 진짜 흑기사야. 아.
과연, 과연.
나 안 눌려, 마우스가.
아, 니 엉덩이, 씨, 개새끼야. 마우스 왜 부시냐고.
<laughs> 아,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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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눌러, 눌러.
아, 진짜 나, 남의 거라고 다 부시네, 그냥.
아, 눌러, 눌러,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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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laughs> 설마 진짜 이거 흑기사 두 대면 대박 나는 거야.
골태야. 어? 똑같은 거 아니야?
어! <laughs> 야, 똑같은 거 아니야?
스펙터 아니야?
다른 건가? 야, 근데 살짝 다르긴 해.
스펙터 아니야?
아닌가?
어?
어, 야, 그 개이득 아니야?
와, 근데 흑기사 파라곤이야.
야, 개이득 아니야, 이 정도면? 내 엉덩이 파워가 지린다니까.
야.
나 엉덩이로 가면 파라곤이야. 진짜, 엉덩이로 깠을 때 팔십 퍼센트는 파라곤이었어, 진짜.
와, 근데 흑기사 파라곤이. 야, 우리 둘이 진짜 신의 손.
와, 이건 인정. 아, 이거는 좀 이득이다. 아, 파라곤 내
야, 흑기사 봐봐. 흑기사 있나 없나.
<laughs> 아니, 괜찮아, 괜찮아. 이거는 왜냐면, 어, 노강으로 나중에 뭐, 리그 연습할 때 하면 돼.
어, 노강, 노강, 노강. 정가박부터 까자.
나 먼저? 아, 이번엔 니 먼저 하세요. 내가 이거 해줄게. 또 엉덩이야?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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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내가 니네 집에서 이러고 있어야 돼?
어, 해.
아, 잠시만, 아니, 내가 니네 집에서 이러고 있어야 되냐고.
니, 니, 니 방송이잖아.
아, 내 방송이기는 한데, 우리 집이 아니라고, 여기는.
괜찮아. 해.
이, 진짜, 진짜 이렇게 하면 존나.
해.
아.
아, 마우스 왜 부시냐고! <laughs> 개새끼야.
<laughs> 아, 진짜 부시라는 게 아니라 안 눌린다고, 이게.
아니, 남의 집일 거라고, 진짜. 지 거 아니라고 부시네, 그냥.
오, 야, 잠깐만. 느낌 좋아. 야, 진짜 이거 파라곤이야. 파라고니에 내 모든 걸 건다. 아, 백기 살 것 같은데, 느낌이? 어? 되면 말해줘.
이따 카톡으로 말해줘. 야, 너무 긴데, 이거? 아, 엉덩이로까지 그랬냐. 아.
아, 야, 잠깐만, 니, 니 아까 마그마 떴다고 하지 않았어?
어. 나 정, 나 정카박에서 내 아이디에 그 마, 마그마 떴어.
아니, 아니, 또 마그마 떴잖아, 니 때문에.
아, 우리 집 컴퓨터가 문제인가? 아, 근데 흑기사 파라고 떴잖아.
괜찮아. 내가 맞춰드릴게요. 자, 어떻게 까실래요? 님도 좀 신박하게 한번 까셔야죠.
저요? 님 이거 해주세요.
근데 제가 이거, 아니, 뭐 하세요? 아니, 좀 아니, 이거 움직였어.
왜요? 아씨.
이거 위에 것만 드셔야 돼요.
예. 저, 턱으로 까겠습니다. <laughs>
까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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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세요.
예, 까겠습니다.
예, 까세요, 까세요.
아니,
<laughs> 야, 근데 또 기사야, 너는. 이게 더 쓰레기인 거야. <laughs> 씨, 아니, 진짜. 메모장이 안 메모장을 앞에 따셨어야지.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니, 님이 그냥, 어? 개새끼야.
근데 왜 지금 또 기사 뽑았어? 나 방금, 아니, 세대째잖아요, 무슨.
야, 왜, 왜, 왜 세대가 뭐 어때서? 봐봐. 야, 봐봐. 이거 흑기사 뭐야? 태와골이야? 태와골이면은 이거 뭐 태카골로 맞추고 이거는 노광으로 쓰면 되지. 뭐 얼마나 좋아 이게.
아, 설마 이분 마그마 있는 거 아니지? 어, 잘 봐. 아, 씨발, 마우스. 마우스 고장난 거 같네. 너희네 하나 사세요, 이분.
어, 마그마 없잖아요. 봐봐, 마그마 없었잖아요. 이득이에요. 그럼 저가 더. 솔직히 백기사 뛰어들어야 돼.
음. 상수님 먼저 하실래요?
저부터 갈게요. 이번엔 좀 한 장으로 이변하자는데.
하세요.
좀 잔잔한 게 까시죠. 한 장? 택배 한 장? 그냥
여기서 차가 백기사 제니스 파라곤 스펙터.
이거, 어, 이거 얼린 다음에, 얼린, 얼린 다음에, 잠만, 잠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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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요.
네가
얼린 다음에 첫 번째로 말한 사람.
그러니까 네가 차 목록을 일단 말해줘. 얼, 얼리고. 그래야 대충 알 거 아니야. 얼리 얼리 얼리고 녹인.
얼리고 푼 다음에 바로 쓰셔야. 차는 백기사, 제니스, 파라곤, 스펙터, 흑기사, 세티, 저스티스입니다.
아니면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얼리지 말고 그냥 삼 일 해가지고 해.
아, 싫어. 얼릴 거야.
모바일이 불 불리해 근데.
아, 그렇게 하면? 아, 삼 일로 할게요.
어 그냥 삼 일 해도 되잖아. 어
삼 일, 삼 일 하고 절취선. 오케이?
네가 준비할 시간을 줘.
아, 준비, 준비하세요. 아니, 처음으로, 그니까, 그니까, 막 여러분들이 채팅 칠 거 아니에요. 그럼, 먼저, 먼저 맞춘 사람 준다고요.
삼 일 삼 일 쳤을 때 치면
삼, 이,
지금부터.
일.
예. 첫 번째로 아 일단 첫 번째로 쓴 사람 너야.
절취선.
어,
얼려봐.
네가 올려야지. 와 저거 에이아이 매니저 저스티스.
저스티스인데?
일단 결과를 확인하시죠.
백기사 나온 것 같아.
예, 백기사 아니야.
백기사 삐 왔어.
응, 아니야.
봐봐.
구십 일인데 백기사가 뜨겠냐? 저스티스지. 아닌가? 어? 사,
진짜 백기사 아니야? 이 새끼야, 백기사 아니야?
흑기사야.
일단, 일, 일단, 일단은 저분은 그럼 끝난 거지?
아, 왠 줄 알아? 이거 흑기사야. 왠 줄 알아? 오늘 흑기사가 두 번이나 떴잖아. 그니까 흑기사가 또 뜰 거야.
일단, 일, 일단 여러분들 일단 다음번에도 기회 있어요. 그치?
근데 너 왜 팔짱을 끼고 있어, 개새끼야.
우리 사귀자.
나 칼 들고 올게.
<laughs> 아, 진정해, 진정해.
칼 들고 올게.
아, 진정해, 진정해, 진정.
진짜. 근데 백기사가 구십 일 뜰 리가 없잖아.
그치, 확률적으로는 뜨기가 힘들지.
<laughs> 안아줘, 안아줘!
아, 왜, 해가지고,
진짜 떴어, 진짜 떴어, 진짜 떴어, 진짜 떴어, 진짜 떴어!
어쩌라고.
아, 진짜 떴다고.
떴는데 어쩌라고.
저 구십 일짜리 떴어. 뽀, 뽀뽀해줄게. 아, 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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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일단 앉아. 일단 앉아, 일단 앉아. 아니, 일단 앉아, 일단 앉아, 일단 앉아. 근데 진짜 백기사 뽑았어.
아, 아, 내 거는 왜 마그마만 뜨냐?
내 것도 안 떠.
야, 내가 제니스 뽑으면 되냐?
자, 일단은, 일단은 너부터, 너 눌러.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눌러. 자, 백기사 두 대 뜨면 존나 웃기겠다, 그치?
응.
자, 다시 갈게요. 아까
그 위치만 같으면 돼.
그대로. 응. 아, 나 준, 준비하세요, 준비하세요. 준비하세요. 쓰리. 아니, 첫 번째 못 맞췄잖아.
어, 맞춘 사람,
어, 첫, 어, 첫 번째 못 맞췄잖아. 첫 번째로 쓴 사람이.
어, 저스티스였는데,
저스티스였잖아. 저스티스였잖아. 아, 방식을 몰랐네. 그니까 그거네. 첫 번째로 이제, 이제 뭐 백기사를 첫 번째로 쓴 사람이 가져가는 거라는 걸로. 우리는 첫 번째 사람이 맞춰, 마, 맞추면 줄라 했는데.
선열이네, 상수야. 왜 그러냐, 진짜.
아, 줘. 내 거 아닌데, 어차피. 어차피 내 거 아니야. 줘, 줘, 줘. 줘요, 줘요, 줘요. 줘요, 줘요. 그냥 줘, 그냥 줘. 어, 그냥.
자, 일단은, 결과, 에, 결, 결과 보세요.
아, 일단 하자. 아니, 일단. 아, 그냥 줘. 어. 뭔가 이게 서로 커뮤니케이션에 오해가 있었네. 아, 다시 해, 다시 해. <laughs> 다시 해, 내 맘이야. 어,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맞지?
내 방송 아니야.
어, 내 방송이야.
니, 니 방송이야. 내 방송 아니야.
어, 다시 해. 응, 다시 해. 이거, 그러면,
맞아요. 인기는 내게 저 위에 래퍼들과 언젠가는
<laughs> 일 아직 안 썼는데.
병신들.
여자 누굴까요? 쉬는 날에 술 마시지
근데 니 왜 내 키보드 부시려고 그러냐, 진짜.
<laughs> 부실라 그래. 나 이거 너가, 너가 오픈해. 너가 오픈해. 나는 못 보겠다. 나랑 똑같은 백기 사면 나랑 똑같은 구간이야.
아니, 아니, 일단은 이것 좀 놔봐, 좀 놔봐.
아, 알았어, 알았어.
조절이 안 된다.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잠깐, 아니, 아니, 놔봐, 놔봐, 놔봐.
똑같아, 똑같아.
아, 일단 삼십 일이야.
아, 그 다음에 일단 녹여봐. 녹여봐. 어?
야, 이거, 백기사, 흑기사 아니야?
<laughs> 야. 아, 절취선 기다리고 있었다는데?
아, 근데 이거 솔직히, <laughs>
그게 끝인데?
백기사면 개오바지.
너가 오픈해라.
그럼 백이십 일 만들어준 거잖아, 백기사 뜨면.
안 치고 기다렸대.
에이, 이미, 이미 떴는데.
아니, 야. 아니, 너 오늘 흑기사 세 대 뽑았어. 아니, 네 대 뽑았다고, 니 오늘 흑기사 세 대 뽑았다고, 니.
야, 그래도 아이템창 안 뽑은 게.
그건 맞는 말인데. 야, 근데 이거 좀 백기사는 좀 좋아.
어, 뭐.
나 좀 운 좀 좋은 거 같잖아.
아, 내가 요즘에 흑기사만.